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포스가 느껴져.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물하르방이 로보트가 돼가지고 싸우는 거래요. 제주지점 잘 보고 갑니다.
잘 먹어갑니다.
갑시다. 배고픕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씨, 밥 먹으러 왔잖아요.
네! 네!
배고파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황금손가락입니다.
뭐 파는 데예요?
여긴 초밥집이에요. 제주점 사장님이 직접 픽해가지고 소개해 주셨으니까 왔습니다.
진짜 양이 많습니다.
도민이 추천한 제주 도민의 맛집 황금손가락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는 어린이 초밥. 회를 못 먹어서 준이의 어린이 초밥입니다. 어른들 초밥도 한번 보여주시죠.
이게 모듬 초밥.
어른 초밥이야.
보니까 여기 우동도 나오고 초밥도 주고 알밥도 주고 진짜 많이 주네.
잘 먹겠습니다. 박수. 미니알밥이 눌어서 나와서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초밥 어때?
두꺼워. 두꺼워 살이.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박수.
초밥과 커피 다 무료라고 지금 써 있는 겁니다.
아, 초밥도 무료고? 오! 오! 밥 먹으면 커피를 무료로 주잖아. 그래서 약간 좀 그럴 줄 알았는데 일단 괜찮아요. 카페 자체가. 아이스 커피 주세요. 자, 이거 네 거.
수성이죠. 그 아크릴돌이요.
밥 먹고 커피 한 잔.
아크릴돌이면은 거의 바이오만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때요? 대표님, 대표님. 여기는 어딘가요?
제주 바솔트 맞습니다. 바솔트, 현무암이랍니다. 모양은 현무암 같은데 촉촉한 카스테라가 맛있게 포장되어 있는 제주 바솔트. 들어가 볼까요?
네.
끄실끄실한
색깔이 너무 초콜릿 색깔이라서 실제는 그러니까 좀 더 회색깔이.
실제는
저희 매장의 메인 제품인데요. 맛은 감귤부터 녹차까지 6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6가지를 모두 담아서 한 패키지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모든 제품들은 단품으로는 판매가 되지 않고 모두 각각의 패키지로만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걸립니다.
완전 그냥 돌 같아. 이거 돌이잖아요.
응.
이거랑 똑같이 생겼어.
그러니까.
이렇게 다 완제품으로 해서
음료는 괜찮아?
먹어보고. 아까 택배가 안 된다고 한 게 크림 들어있는 이게 안 된다고 하신 거죠?
네네, 그 제품만 저희가 택배가 좀 어려우시고요. 나머지 제품은 가능하세요.
네.
계산
이게 진짜 돌 같지? 너무 귀여워요. 뭐 먹었어요, 슬이? 헉, 예쁘네. 이게 딸기 백년초?
응.
제니 뭐 먹고 있어?
초코요.
아까 먹었던 거.
초초코. 와.
녹차는 내가 다 먹어버렸어.
나는 감귤 오렌지. 한번 단면을 볼게요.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는 땅콩.
땅콩.
똑같은데 가격.
뭐가 나요? 녹차랑 이것도.
아깐 진짜 녹차 향이 확 났고 이건 진짜 땅콩 향이 확 나. 이걸 어떻게 설명해? <laughs>
짜잔.
먹어야 돼?
이건 진짜 홈런볼 같다. 예쁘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유채 향이 날까? 그래서 여기 그러면
귤, 오렌지, 망고, 레몬이었어요.
이 초록색이 키위 사과, 하나 더 레몬.
키위, 레몬.
그리고 빨간 게 라즈베리랑 딸기랑 레몬.
이것도 좀 레몬이잖아.
네. 레몬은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거 라즈베리 향 진짜 좋지 않았어?
맞아.
근데 일단 예뻐. 이거 과일수도 선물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뭐 한가득 사셨네요.
택배도 보냈다는
근데 진짜 맛도 괜찮고 친절하시고 아주 좋았어요. 그쵸?
대접받는 느낌.
다음 코스로 출발합시다.
네. 어디로? 무지개도로로 고고!
고고! 슬이 제대로 신났어?
가자!
맞습니다! 야! 짜잔! 와! 요 무지개 해안도로 때문입니다. 짜잔!
처음에 이렇게 사람이 꽤 많이
좀 더 가볼까?
대표님.
뭐야? 내려가는 길도 있네.
인생의 무지개를 찾았습니다.
네?
제주도에서요. <laughs> 야시장.
수목원길 야시장.
야!
왜요, 왜요?
시장.
아. <laughs> 아까 점심 먹은 황금손가락이랑 박서방 사이에 있는 야시장입니다. 여기서 맛있는 거 먹고 구경한 다음에 돌아갑시다. 야시장 구경 가볼까요?
고고!
신난다. 야생의 나메코가 등장했다.
잘 찍고 있나요? 힘들어 죽겠어.
귀엽다. 우리 옆에 사진 찍을까? 하나씩 맞춰서 입을까요? 전 빨간 거 할게요. 대표님은 노란색 하세요.
안 해! 캐리커처인가? 특징을 살려서
어때? 나 좀 닮았어?
닮았다.
네 개는 네 많아요.
3개?
하나만.
2개?
하나.
2개.
하나.
2개 좀.
아, 대표님 하나하고 딴 것도 먹어요.
송중기 왔다 갔네요?
진짜요? 와, 감사합니다. 맛있겠지?
오.
우리 첫 번째 메뉴.
그래서 대표님 어디 가셨다고?
대표님 저거 사러 가셨어요. 내가 먹고 싶다 했던 그 샌드위치 사러.
안 계신데? 아, 계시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목원 야시장에서 간단하게 저녁 식사 끝내고 가겠습니다. 고추 매콤한데?
소스 진짜 맛있는데요?
응, 그럴 것 같아.
소스가 완전 맛있어.
대박.
좀 편리해지고 있어. 딱 좋아.
이런 데가 집 근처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매일 올 텐데.
맞아.
응, 다 먹어, 다 먹어.
가다가 뭐 또 사 먹을 걸 궁리해야겠다.
예?
<laughs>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매일 한다고 하니까 다음에 또 오시게 되면 다른 메뉴
맞아.
여기 보니까
도장 깨기 한번.
도장 깨기.
메뉴 종류가 엄청 많아요. 한번 커요.
규모가 커요, 그쵸? 한번 꼭 놀러 오십시오. 추천합니다.
추천.
자, 그럼 이제 저희는 돌아가야죠.
숙소로 이동.
안녕!
바이바이. 출발!
운전 괜찮으시겠습니까?
그럼.
아! 아! 단상 위에서 해주세요. 단상 위에서. <laughs> 이거 쓸 수 있냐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준재야, 여기 한 번만 돌아봐봐.
싫어요, 그래. 싫어요.
됐어, 이제 가. 나 좀 잘 된 것 같아.
오! 여기 묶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된다고.